지지층 결집을 위해서 전쟁 위기를 고조시키는 강대강 대결을 추구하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볼모로 삼는 것은 대통령의 책무를 저버리는 것입니다. 악화일로인 민생 경제를 외면하고 강경 일변도로 군사 대치를 고집하는 건 평화와 민생 두 가지 다 망치는 길입니다. 한반도 평화와 민생 경제는 동전의 양면입니다. 평화가 곧 경제고 경제가 곧 평화입니다. 세계 6위의 국방력 그리고 굳건한 한미 동맹을 바탕으로 철통 같은 안보태세를 유지하고 강대강 치킨게임을 중단해야 됩니다. 위기 완화를 위해서 남북 상호간 합의 준수를 위해서 또 정착을 위해서도 노력해야 하고 특히 대화 재개에 총력을 다해야 합니다. 특히 이 위기를 핑계로 일본을 한반도에 끌어들이는 자충수를 중단해야 합니다. 일본은 침략으로 대한민국을 수십 년간 약탈했던 나라이고 여전히 이 공세적 입장을 포기하거나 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여전히 독도를 자기 땅이라고 우기고 경제 침탈을 자행하고 위안부와 강제징용 문제에 대해서도 개선의 의지를 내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과거에 침략과 인권 침해에 대해서도 진지한 반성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본과 한국의 관계는 사회 경제 문제와 인권, 역사, 영토 문제를 분리해서 접근해야 됩니다. 그런데 최근 윤석열 정부가 일본의 자위대를 독도 근해로 불러들여서 합동 실전 군사훈련을 연이어서 강행하고 있습니다. 좌시할 수 없는 국방 참사이고 안보 자해행위입니다. 대한민국이 일본 자위대를 정식 군대로 인정한다는 시그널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미일 군사동맹으로 나아가는 징검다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정식 군대로 일본 자위대가 인정받는 것은 일본 우익 정부가 추구하는 핵심 과제입니다. 보통 국가화를 통해서 정식 군대로 인정받고 군사 대국화의 길로 가고자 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대한민국의 국익에 반하는 행위입니다.
그런데 일본 자위대를 정식 군대로 인정할 빌미가 될 수도 있고 또 일본이 궁극적으로는 한반도에 개입할 수 있는 구실이 될 수 있는 이 한미일 합동 군사훈련, 그것도 실전 훈련을 대체 왜 최근에 갑자기 하는 겁니까? 도저히 납득하기가 어렵습니다. 일본과의 합동 군사훈련은 앞으로 북중러의 군사적 결속을 자극해서 한반도 냉전체제를 부활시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문제를 윤석열 정부에서 과연 고려했는지, 이 문제들을 다 감당할 수 있는지 되묻고 싶습니다. 대한민국의 안보는 국민의 생명과 대한민국의 국익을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미국과 일본이 요구한다고 국익에 반하는 선택을 하는 것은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권이 밀실에서 강행했던 지소미아 문제부터 이번 윤석열 정부의 한미일 합동 실전 군사훈련까지 이 보수 정권이 들어설 때마다 일본의 군사 이익을 뒷받침하는 행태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 최종 결과가 한반도에 다시 일본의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우게 되지 않을까, 그 결과를 만들어내지 않을까 심히 우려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러한 문제들을 지적을 하면 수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김없이 시대착오적인 종북몰이 그리고 색깔론 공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해방 이후에 친일파들이 했던 행태와 다를 바가 전혀 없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한반도의 평화와 민생 경제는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군사적인 대결과 전쟁의 위기가 커질수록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심화되고 경제 충격이 더 커지는 것은 자명합니다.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들에게 전가될 것입니다. 자신들의 정치적 곤경을 벗어나자고 강대강 대결을 통해서 군사 대결 위기를 고조시키는 것은 국민과 역사의 죄를 짓는 것입니다. 전쟁 나도 상관없다. 전쟁도 불사한다. 이런 태도가 전쟁을 실제로 불러옵니다. 국가적 재앙인 일본과의 군사동맹 우려에 대해서 대통령이 직접 국민께 소명하고 한미일 합동 실전 군사훈련을 즉각 중단해야 합니다.